예, 부티크 1번지 부티크 맞죠?
네.
204호에 짐 여기다 갖다 놓으라 그랬거든요.
누가요?
여기 시키신 분이.
성함이요?
혹시? 짐이 좀 많아요. 어떻게 해요? 연락해봐요?
네. 아니, 2박인데?
모르겠어요. 근데 여기 <laughs> 저도 몰라요.
어,
제가 여기 통화 한번 해보실래요?
아니, 제가 통화할 건 아니고 짐이 얼마나 많은데요?
짐이 저 뒤에 반차 정도. 뒤에.
아, 네, 기사님.
네, 여기 왔는데요.
네네.
여기 1층에서 짐을 좀 내리려고 그러는데 이게 뭐라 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네. 뭐라 하신대요?
잠깐만요. 어떻게.
네, 손님, 카운터인데요.
저기요.
네, 여보세요?
네, 손님 카운터인데요.
네.
2박이신데 왜 짐이 많으실까요?
2박 하고 원래 더 하려 그랬는데, 네, 짐을 그냥 여기로 옮겼다가 그 앞에 호텔로 옮길 거거든요.
네. 근데 짐이 얼마나 많으신지 모르겠는데.
방 안에 뒀다가 그대로 옮길게요.
네, 들어오세요.
방,
선생님 안에 계세요. 204호에 계세요.
아, 네네.
예, 선생님 한번 조금 도와주시면 금방 할 것 같은데 조금만 내려와 주실 수 있을까요? 여기가 여기 주차하기가 엄청 곤란해가지고.
아, 그래요?
예. 제가 짐은 다 포장 다 해놨거든.
아, 네.
다 포장도 제대로 안 해주셔가지고 비닐 포장 다시 했거든요, 제가.
네.
이게 예.
아, 일단 알겠습니다. 네.
내려오라 했거든요. 금방 내려볼게요.
기다리셔야 돼요.
그럼 차를 어디다 대야 될까요? 예. 짐 좀 내릴게요.
차 여기를 막으시면 안 돼요. 여기 왔다 갔다 해서 여기 차 다쳐요.
여기 내려오라 했어요. 거기 가고 짐 내려야 되는데 어떻게 차를 어디다 대요?
방향으로 이렇게 여기 주차 좀 하면서 써놓으면서 차 다치고 그러면 직원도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건 책임 못 드려요.
아, 그래요? 아, 다시 내리기 힘들구만.
되면 끝내 이거 씨발. 아이!
됐어요?
이게 입구 이렇게 다 막으시면은.
아, 그러니까 얼른 내리고 갈게요. 지금 말하고 있을 시간에 얼른 내리고 갈게요. 아,
되면 끝내 이거 씨발. 아이!
204호세요? 여기서 나 지금 차 이렇게 대지 말라고 지금 빨리 올라오고 옮겨보세요.
네? 아, 그래요?
예.
아, 네네.
근데 이거 엄청 하여튼 일단 옮기게요. 차 막 왔다 갔다 하시니까 다른 사람 피해 끼치면 안 돼서.
네.
지금 딴 데 놔둘 데 없으세요?
아, 네.
너무 많은데?
원래 여기서 장기 투숙 하려고 했는데.
근데 짐이 너무 많아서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아직 계속 저한테 뭐라 하더라고요. 일단 옮기시죠. 네.
여기 있는 거 이거예요?
아, 그러면은.
지금 날라주시면 지금 차 빼달라 그러거든요.
아, 네.
이하고 미리미리.
알겠습니다.
안 잡고 있으셔야 돼. 좀 날려주셔야 돼요.
아, 그래요?
네. 일단 먼저 한번 올라가시죠. 예, 예. 아니, 같이 내리시게.
아, 그래요?
예, 빨리 내리셔야 돼.
네. 또 얼마나 남았죠? 짐을, 아, 생각보다 정신없이 싸가지고.
똑같죠. 이거 이렇게 말하면 여기서 하면 여기서 엄청 안 좋으시죠. 여기는 저기 그거라서.
아, 근데 장기 투숙 하려 했는데 너무 너무 이것저것.
예. 일단 여기다가 좀 내려놓을게요. 뒤로 좀 빼주실래요?
아, 네.
한 번 더 내려가시게. 이러시. 와, 이런 경우도 처음이네. 차라리 딴 데 원룸을 하나 잡아보시지 그랬어.
딴 데요?
달방이나 그런 데 잡아보시지. 이런 데는 별로 안 좋았는데.
네.
또 옮기려면 또 이러실 거 아니야.
아, 갑자기 정신없이 왔어.
네.
그럼 지금 입실 시간에 계속 방해가 되잖아요.
예, 죄송합니다. 그죠. 나가실 수 있겠어요? 나가실 수 있겠어요? 예. 요것만 내리시면 돼요.
아, 네.
예.
아, 같이 내리시죠.
예, 아래 잡으세요. 이거 아까 터져가지고 제가 또 묶었어요.
아, 그래요?
예. 뒤에 문 조심하시고.
그러면 차라리.
예. 고맙습니다.
잠깐만요.
끝인가? 아, 이것도 있네요.
응. 이제 끝. 사진만 찍고 갈게요. 겁나 뭐라 하시네.
네?
겁나 뭐라 하셔요.
아, 그러니까 이것저것 너무 너무 따지시는데?
좀 들어서 지금 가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빨래 하는 건가요? 아니면
아니요. 원룸에서 이쪽으로 급하게 이제 어떻게 좀 집을 빼달라 해갖고 잠깐 이거 온 건데 짐 너무 많이 해서 이제 1층에서 좀 뭐라 하시더라고.
네. 아,
뭐라 하실만도 하죠. <laughs> 네.
고생하시네요.
안녕하세요. 선생님 미안합니다. 이리 와도 욕먹고 저리 와도 욕먹고. 아, 근데 좀 너무하긴 했네요. 짐을 너무 많이 실어서 여기 지금 이제 손님들 들어올 시간에 지금 이렇게 엘리베이터 막 써버리고 하면은 좋아할 사장이 누가 있겠습니까? 아, 된다고 괜히 안 된다고 나한테 뭐라 하면은 저도 싫죠. 그럴 시간에 빨리 날라버린 게 낫지. 차라리 안 된다고 해버리면은 지금 나르면 안 된다고 해버리면은 다른 데 옮기기라도 할 건데 그것도 아니고 딱 잘라버려 안 된다고 해버리시지. 안 된다고 해버렸으면은 안 나르지. 고생했어요, 명균씨. 고생했습니다.